안녕하세요. 앤디의 피클볼 앤디입니다. 오늘은 펀치 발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팀의 리턴볼을 상대 서브팀이 서드 드롭샷을 시도했는데 공이 높게 우리 팀에게 오거나 또는 상대 팀이 스트로크로 볼을 쳤는데 공이 네트 위로 높게 올 때도 펀치 발리로 공을 상대 팀 진영 깊은 곳에 넣어줄 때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준비 자세에서 팔꿈치를 회전해서 들어 올립니다. 그러면 제 팔꿈치와 제 손목과 제 페달이 일자가 됩니다. 패들을 제 가슴까지 당기고 제 가슴과 패들의 각도를 일치시킵니다. 펀치를 하듯이 제가 생각한 타겟 지점에 힘차게 팔을 쭉 뻗습니다. 보통 펀치볼은 상대팀 2명 사이에 가운데를 항상 타깃으로 잡습니다. 초보 때는 페달을 가슴에 맞닿아서 치면 각도 잡기가 좀 쉽습니다. 간략한 백핸드나 포핸드의 스타일입니다. 풀스윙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블록샷은 펀치발리와 달리 스윙을 하지 않고 패들만 꺾어 블로킹을 하는 것으로 몸과 패들 사이의 간격이 넓습니다. 펀치발리와 블록샷을 적절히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논발리존에 서 있을 때 어느 정도의 파워와 스피드를 갖고 오는 볼은 가슴 위쪽으로 오면 아웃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므로 가슴 위쪽으로 오는 공은 굳이 치지 않아도 됩니다. 저는 키가 작아서 어깨 정도의 공은 치지 않습니다. 이것도 마음속으로 가슴 위쪽으로 오는 공은 치지 않는다를 생각하셔야 피하는 반응 속도가 빨라 피할 수 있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지 않으면 높은 공도 항상 치게 되는 범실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웃이 될 만한 공을 피하는 것도 기술입니다. 이 정도의 파워와 스피드는 아웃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트레이닝 하셔서 게임의 기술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약하겠습니다. 공이 높게 올 때 상대편 2명 사이의 가운데로 깊게 공을 보내는 것이 펀치 발리입니다. 펀치 발리는 공이 몸쪽으로 올 때 90%가 백핸드로 이루어지는데 그 이유는 더 강한 파워를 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앤디였습니다.